안녕하세요. 취미로 퀀트의 김철호입니다. 오늘도 즐거운 파인스크립트 코딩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유튜브에서 좀 아이디어를 얻었습니다. 이 가성비 투자라고 하는 채널에 올라와 있는 마이너스 X% 발생 시 매도하고 X일 후에 재매입하는 이 전략을 트레이딩뷰에서 충분히 backtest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같이 해보려고 합니다. 이 전략은 조던이라고 하는 필명인지 닉네임인지는 모르겠는데 조던이라는 분께서 개발하신 전략 중에 일부인데요. 그 실제 전략은 아마 더 복잡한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여기서는 가성비 투자 채널에 올라온 이 전략, 단순하게 몇 퍼센트 빠지면은 매도하고 매도한 다음에 일정 기간 지나서 다시 매수하는 간단한 전략을 백테스트 해보겠습니다. 일단 QQQ ETF 차트를 불러왔습니다. 이 QQQ는 나스닥 100 지수를 추종하는 ETF고요. 자, 이 전략을 백테스트 하기 위해서는 하루에 몇 퍼센트가 빠졌는지를 계산을 해봐야 됩니다. 근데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24시간 돌아가고 오늘 종가와 내일 시가의 차이가 별로 없기 때문에 그냥 당일 봉에서만 계산을 하면 되는데, 이 주식시장 같은 경우에는 갭이 있기 때문에 단순하게 당일의 봉으로만 계산해서는 좀 계산이 힘들어요. 왜냐면 이날 같은 경우에 봉의 길이로만 보면은 0.2%인데 사실은 그 전날 종가 대비로 한다면은 마이너스 3.86% 정도 빠진 거기 때문에 이 갭을 고려해서 시가가 아니라 전일 종가를 기준으로 한 계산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 하락이나 상승폭을 구하기 위해서 먼저 종가에서 전일 종가를 빼주면 이 폭이 나오겠죠. 이 폭이 나오고 그것을 전일 종가로 나눠주면은 이것이 하락이나 상승폭이 됩니다. Range, daily range라고 해볼까요? Range daily, daily range로 해야 되나? 아무튼 이렇게 해서 데일리 레인지가 어떤 값을 보여주는지 차트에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런 값들이 나타나고요. 백분율이니까 여기다가 100을 곱해줘야겠죠? 다시 차트에 넣어보면은 이 시고저종 값 오른쪽에 있는 이 퍼센트가 있잖아요. 여기를 한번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날을 보면은 여기에 마이너스 3.86%가 나오죠. 여기를 보시고 여기 괄호를 보시면은 전일 종가 대비 오늘의 종가는 마이너스 3.86%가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구현한 거는 전일 종가 대비 오늘의 종가에 대한 폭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이 전략에서는 3% 정도를 기준으로 삼고 있어요. 그래서 이날 마이너스 3%면은 주식을 다 매도하는 그런 전략을 사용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것으로 주식을 매도하는 시점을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daily range가 마이너스 3%보다 작거나 같으면은 매도하는 조건이 되는 거죠. 그래서 exit condition이라고 한번 변수를 정해줘 보고요. 얘를 plot으로도 나타낼 수가 있는데 좀 더 보기 쉽게 하기 위해서 이 배경 색을 한번 바꿔 보겠습니다. 이 bgcolor라는 함수를 쓰면 되는데요. bgcolor 하시고 이 컬러 그리고 투명도나 뭐 기타 등등 이제 설정을 하시면 되는데 중요한 거는 지금 컬러랑 이제 투명도입니다. 컬러는 어떤 조건과 함께 쓸 수가 있어요. 만약에 exit condition이면은 여기서 이제 사망 연산자를 써서 나타내는 거죠. 만약에 exit condition이면은 색깔을 red로 나타내고 그게 아니면은 뭐 아무 색도 나타나지 말아라. 그래서 이런 식으로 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투명도는 한 30 정도로 줘보겠습니다. 그리고 daily range는 표시하지 않고요. 이 배경색은 이 차트와 겹쳐서 보면은 좋기 때문에 overlay를 true로 해주면 되겠죠. 복사해서 차트에 넣어보면은 이 차트와 겹쳐서 나타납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3% 이하로 가격이 떨어지면은 색으로 표현하도록 스크립트를 짠 겁니다. 우연인지 몰라도 이렇게 엄청나게 하락하는 구간에서는 마이너스 3%인 상황이 엄청나게 많이 발생을 했어요. 중간중간 이렇게 반등하기도 하지만 쫙 내려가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뭐 특별한 이슈가 없으면은 3%보다 더 큰 낙폭은 발생하지 않았고요. 한 3달 정도 하락하는 구간에서도 이렇게 마이너스 3% 이상 나오면서 눈으로 보면은 좀 하락폭이 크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리고 뭐 이렇게 상승하는 장에서도 가끔 나오긴 하는데 그렇게 많이 발생하지는 않는 것 같아요. 그러면은 2008년 금융위기 때를 한번 가보면은 이런 구간이죠. 꽤 많이 발생을 한 걸로 보이고요. 2000년대 닷컴 버블 때를 보시면은 몇 년간 정말 시장이 암흑기를 보냈구나 그렇게 보여집니다. 아무튼 이렇게 마이너스 3% 봉 이상 낙폭이 떨어진 구간을 표시를 해봤어요. 이렇게 보니까 더 눈에 확실하게 들어오죠. 그래서 지금은 어느 상황이냐면은 반등을 하고 나서는 마이너스 3% 이상 봉이 나오는 그 빈도가 약간 줄어들고 있습니다.
이제 마이너스 3% 떨어진 봉까지는 구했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이제는 3%가 발생하고 며칠 있다가 주식을 매수해야 하니까 떨어진 날 이후로부터 며칠이 지났는지를 계산할 수 있는 그런 공식이 또 필요하겠죠. 그래서 이 전략에서는 한 20일 정도, 20영업일이면은 한 달이 되겠죠. 한 달 정도가 지나고 나서 매수를 하면 그것이 효과적인 매매 지점이 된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exit condition이 발생하고 나서 20일을 세야겠죠. 20일을 셀 수 있는 카운트 변수를 하나 생성하고 이 카운트에다가 누적을 해야 되니까 카운트를 먼저 0으로 초기화를 하는데 이 var이라는 것을 사용해서 선언을 해주면 같은 변수에다가 계속 누적을 시킬 수가 있죠. 누적할 때는 콜론과 등호를 붙인 연산자를 사용하시고 그냥 평상시에는 그냥 누적을 합니다. 카운트에다가 1을 더하면은 첫 번째는 이제 0이니까 첫 번째 카운트 값은 이제 1이 될 거고 두 번째 카운트는 또 2가 될 겁니다. 여기가 이제 1이 되고 1 더하기 1은 2가 되겠죠. 그래서 다음날 또 되면은 카운트는 2가 될 거고 여기서 또 1을 더하면은 3이 되겠죠. 이런 식으로 누적이 되는데 이렇게 마이너스 3% 이상이 발생하면은 이 카운트를 0으로 초기화를 해줍니다. 그러면은 마이너스 3%가 발생하면은 카운트는 0이 되고 마이너스 3%가 발생한 다음 날부터 또 카운트는 1, 2, 3 이런 식으로 증가를 하게 되죠. 그러다가 또 마이너스 3%를 만나면은 또 카운트가 0으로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조건문 또 삼항연산자를 쓰면은 간편하게 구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3%가 발생하는 조건을 exit condition에 넣어놨으니까 exit condition이 이제 참이 되면은 카운트는 이제 0을 대입을 하고 그게 아니면은 카운트에다가 1을 더해서 누적해라 이런 식으로 나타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카운트 값이 어떤 값을 나타내 줄지 중간에 이제 궁금하시면은 plot을 써가지고 카운트를 확인해 볼 수도 있겠죠. 오버레이는 false로 해야겠죠. 그 주가와 겹치게 되면은 스케일이 안 맞기 때문에 잘 안 보일 겁니다. 이렇게 해서 카운트 값을 굳이 한번 이제 표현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마이너스 3%가 일어나면은 이 카운트 값은 0이 되고요. 다음 날부터 또 1, 2, 3, 4, 5 이렇게 누적을 해갑니다. 그러면 이 카운트가 의미하는 바는 뭐냐면은 이 마이너스 3%가 발생하고 며칠이 지났는지를 나타내 주는 거죠. 그래서 뭐 특정 시점에 카운트 값을 보면은 지금은 30이죠. 30이라는 말은 마이너스 3%가 발생한 이후 30일이 지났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30일이 오는 동안에 단 한 번도 마이너스 3%가 발생하지 않았다는 것이고요. 또 이렇게 마이너스 3%가 많이 발생하는 구간을 보시면은 10일째 마이너스 3%가 발생해서 또 카운트가 0으로 되기도 하고요. 13일째 발생하기도 하고요. 그래서 20일이 채 가기 전에 발생하면은 얘가 다시 0으로 다 초기화 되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는 매수가 일어날 수는 없을 겁니다. 이렇게 해서 카운트 값이 어떤 값을 갖는지 우리가 생각한 값이 나오는지 확인을 해봤습니다. 그러면은 이 카운트가 20일이 되는 지점에서 매수를 하는 거니까 매수하는 날도 여기에 표현을 한번 해볼게요. 그럼 다시 overlay는 true로 하고요. 이 배경색 형태로 나타내 보겠습니다. 이것을 이제 복사해서 똑같이 쓰시면 돼요. 매수하는 조건은 뭐 buy condition이라고 해볼까요? buy condition은 만약에 매수하는, 그러니까 마이너스 3%가 일어나고 20일이 지난 경우에는 배경색을 녹색으로 한번 표시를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 위에다가 buy condition에 대한 조건을 정의해 줘야겠죠. Buy condition은 이 카운트가 20일이 되는 20이라는 값을 갖는 그 날이기 때문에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카운트가 20 값을 가지면 카운트와 20이라는 값이 같게 되면 같다라는 거는 이 등호 두 개를 써주시면 되겠죠. 같으면 buy condition은 true 값을 갖고 아니면은 false 값을 갖습니다. true 아니면은 false. 그래서 true가 되면은 여기 이 조건이 true가 되고 true가 만족하면은 이 bg 컬러의 컬러 값은 녹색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녹색이 나오고 이것이 만족하지 않으면은 아무런 색깔도 표시가 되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이걸 복사해서 차트에 넣어 보시면 녹색이 하나 생겼죠. 처음에 만들어서 겹쳤던 거는 이제 없애고요. 여기에 다 포함이 되어 있으니까요. 이것을 보시면은 이 지점, 이 녹색이 나온 지점에서 이 카운트 값을 보시면은 20 나오죠. 그래서 이 지점이 마이너스 3% 이후에 20일이 지난 지점이라서 여기에서 매수를 하고 만약에 또 마이너스 3%가 일어나면은 여기서 또 매도를 하면 되는 것입니다. 근데 지금 기준은 다 종가를 기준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배경색이 나타난 다음 날 시가에 매수를 하는 것이고요. 매도도 마찬가지로 이날 이 빨간색 배경이 나타난 다음 날 시가에 매도를 하는 것입니다. 눈으로 보면은 빨간 구간에서는 매수를 하지 않고 이 녹색 부근에서만 매수를 하는 거기 때문에 뭐 이런 구간에서는 손절이 나가기도 하지만 이렇게 길게 추세를 먹는 구간도 보이네요. 그래서 우리가 도출해낸 이 진입 지점을 가지고 전략으로 만들어서 과연 어떤 결과가 나오는지 그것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간단한 작업이니까.
지금 매수 지점과 청산 지점이 다 도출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 GPO를 study에서 strategy로 바꾸고 여기다가 매수와 매도 신호, 그러니까 청산 신호죠. 청산 신호를 구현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매수 주문은 strategy.entry로 해줄 수 있겠죠. 이 strategy entry는 여러 가지 인자를 갖는데 처음에 id 뭐 buy로 해볼까요? buy로 하고 이것은 매수 주문이니까 strategy long 점 long으로 해주시고, 자, 세 번째 인자로는 뭐 주문 수량이나 지정가 매매 가격인데 그것들은 뭐 필요 없고요. 여기서 필요한 것은 언제 매수할 것인지 매수 조건이니까 여기다가 buy condition을 써줍니다. 이렇게 하면은 매수 주문이 써졌고요. 청산 주문은 strategy.close라고 쓸 수 있겠죠. 그래서 우리가 청산할 주문에 대한 id buy를 그대로 써주시고요. 여기서는 뭐 매수인지 매도인지는 필요가 없으니까 언제 청산할지 청산 조건을 앞에서 exit condition으로 지정을 해줬으니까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복사해서 차트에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근데 에러가 나는데 오타가 났네요. 오늘도 차트에 넣어보면은 일단 결과가 이렇게 나와요. 근데 이 결과는 한 계약으로 했을 때 결과이므로 오더 사이즈를 자기 자본 100%로 해줘야 합니다. 그리고 이제 확인을 누르시면은 백테스트 결과가 나와요. 거래 목록을 보시면은 1999년 8월부터의 결과고요. 한 20년 정도의 결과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결과는 좋게 나왔어요. 순익은 이제 500% 순익이 났고요. 그러니까 100만원을 가지고 이 전략으로 하셨으면은 20년간 539만원을 더 벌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승률은 50% 후반대, 수익 팩터는 엄청 좋고요. 최대 손실폭도 19% 정도면은 그래도 견딜만한 수준이 아닐까 합니다. 진입 지점들을 보시면 이런 구간 한번 볼게요. 자, 마이너스 3%가 발생하고 그 다음 봉 시가에 매도를 하는 거죠. 왜냐면은 이 봉이 확정이 돼야 그 마이너스 3%라는 것이 확정되기 때문에 이 봉에서 장 끝나기 몇 분 전에 그냥 종가로 매도를 할 수도 있겠죠. 뭐 그거는 여러분들이 만약에 직접 하실 거면은 뭐 그렇게 하셔도 상관없는데, 이 트레이딩뷰에서는 이 종가 매매가 안 되기 때문에 시가 매매로 구현이 되고 있습니다. 매수도 마찬가지로 이 3%가 발생하고 20일 후에 조건이 되지만 이 당일에서 매수는 못하고요. 백테스트가 그렇게 안 되고요. 그 다음날 시가에 매수를 하는 거죠. 아니면은 여러분들이 직접 하실 거면은 마이너스 3% 이후 20일이 지났을 때 종가로 들어가신다던가 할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신호도 잘 나왔고 매매도 전략대로 잘 됐어요. 그래서 결과가 좋게 나왔습니다. 이렇게 길게 추세를 먹을 때도 있고 이렇게 엎치락뒤치락 하는 구간도 있는데 아주 장기적으로 보면은 우상향한 결과를 냈습니다. 나스닥 자체가 우상향하기 때문에 우상향하는 뭐 결과가 나온 것은 뭐 당연할 수도 있겠죠. 근데 여기 결과를 또 보시면은 그냥 매수한 다음에 그냥 무조건 갖고 있었던 결과, 이 실선의 검은색 실선의 결과보다 더 뛰어난 결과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 전략은 써볼 만한 전략이다 라고 저는 생각이 드네요. 네, 좋습니다. 그러면은 이제는 뭐 다른 상황들도 궁금하잖아요. 만약에 마이너스 3%가 아니고 마이너스 4% 아니면 마이너스 3.5%일 때, 그리고 20일을 기다리는 게 아니라 나는 한 달 못 기다리겠다, 일주일 아니면 뭐 2주일 그렇게 기다리는 결과도 이제 궁금한 거죠. 자, 그때마다 이제 소스를 막 수정해서 다시 결과를 봐도 되는데, 여기다가 우리가 입력을 받게 되면은 그 값을 바꾸는 것을 쉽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입력은 input으로 받을 수가 있죠. 그래서 여기다가 하락폭을 한번 입력을 받아 볼게요. 초기 값은 3%. 자, 마이너스 3으로 해도 되는데 굳이 이제 마이너스를 쓰면은 이제 귀찮으니까 그냥 하락이라고 기준을 잡고 하락폭만 입력을 받을 수 있게 초기 값은 3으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뭐 하락폭인데 기준 하락폭 한글로 그냥 써볼까요? 기준 하락폭이고 뭐 타입은 이제 소수점도 받으면 좋겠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다 그냥 3.0 이렇게 해주면은 소수점을 받을 수 있는 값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일수도 입력을 받아 봐야겠죠. 그래서 대기 일수 이렇게 해볼까요? 하락 후 대기 일수, 하락 후 대기 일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변수로 세팅을 해줘야겠죠. 레인지, 그리고 뭐 1은 뭐 period로 하고, 자, 레인지는 여기다가 써주면 되는데 아마 그냥 이 변수 앞에다 마이너스를 붙이면은 안 될 것 같고, 변수에다가 곱하기 마이너스 1 이런 식으로 써줘야 할 것 같아요. 아니면은 마이너스 1을 곱해주는 거를 여기 위에다가 써줘도 되긴 할 겁니다. 그리고 이 20짜리에는 또 이 period를 넣어주면 되겠죠. 그리고 아까 여기 이제 strategy에 아무것도 선언을 안 해주면은 오더 사이즈가 그냥 자동적으로 한 계약 단위로 되니까 이것도 이제 귀찮잖아요. 그러면은 계약 단위를 바꿀 수 있습니다. default QTY type 은 strategy percent of equity로 해주고 여기가 안 보이시죠? 여기가 옆에서 너무 길어서 넘어간다 하실 때는 엔터로 줄바꿈 해주시고 한 칸 띄워주시면은 이 윗줄과 이어지는 것으로 얘가 인식하기 때문에 이렇게 해주시면 보기에도 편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default QTI value는 이제 100으로 해주시면은 100% 내가 갖고 있는 자본의 100%를 사용해서 나타나는 결과를 보여줄 수 있습니다. 이 방금 작성한 코드가 order size 100% 자기 자본으로 하는 그런 결과예요. 그래서 얘를 복사해서 일단 지우고 차트에 한번 넣어 볼게요. 그러면은 아까는 우리가 속성에 들어가서 여기를 order size를 100 자기 자본으로 바꿨는데 기본적으로 이제 세팅되어 있죠. 그래서 뭐 결과는 아까랑 똑같이 나왔고요. 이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이 전략 속성에 들어가 보면은 이게 생겼습니다. 기준 하락폭 그리고 하락 후 대기일, 우리가 여기에 썼던 거 그대로 나타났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쉽게 여러분들이 테스트를 해보실 수가 있어요. 3.5, 예를 들어서 3% 하락이 아니고 3.5% 하락을 쓰고 싶다 하시면은 3.5로 바꿉니다. 포커스를 뭐 다른 데로 바꾸면은 자동적으로 얘가 바뀌어져요. 그래서 결과를 보시면 아까는 500 몇 퍼센트였는데 814%로 효과가 더 좋아진 걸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백테스트 상으로는 3%보다는 3.5%가 더 효과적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뭐 4.5%로 해보면은 400%이기 때문에 안 좋아졌죠. 그러면은 2%로 해보면은 역시 안 좋죠. 2%로 하면은 2% 하락하는 구간은 3%보다는 많이 나올 거기 때문에 잦은 매매에 의해서 별로 안 좋아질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4%로 해보면은 3.5보다는 안 좋았지만 3%보다는 좋았죠. 그러면은 중간값 한 3.75%로 해볼까요? 그러면은 839가 나왔네요. 3.5 했을 때는 814였는데 그러면은 3.6, 3.7, 3.8, 5, 3.8일 때 엄청 좋네요. 그러면 백테스트 결과상으로는 3.8이 가장 좋은 수익을 내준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는데, 앞으로도 이 3.8이 더 가장 좋은 효과를 낼 수 있느냐? 그거는 장담할 수가 없는 거죠. 3%에서 4%까지 이렇게 값을 찾아본 것을 이제 이 백테스트 결과를 이제 최적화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값을 대입해 본 건데, 너무 이 백테스트 결과에 심취하셔가지고 이 백테스트 결과만 좋게 하기 위해서 특정한 값을 찾아내시면은 그게 이제 과최적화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아무튼 지금까지는 3.8이 가장 좋은 걸로 나타났고요. 근데 앞으로도 이 값이 가장 좋은 결과를 내줄지는 그 누구도 보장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3%나 그 4% 그 사이 값을 취하시는 게 괜찮아 보여요. 그러면 이제 기준 하락폭 마이너스 3% 대비해서 며칠을 기다리는 게 좋을까, 그거를 한번 해봐야겠죠. 그래서 10일 해보면은 비슷한가요? 20일, 30일. 30일로 했더니 손익은 좀 줄어들었는데 최대 손실폭이 한 절반 정도로 줄어들었어요. 그러면 이 상태에서 기준 하락폭을 3.5로 올려보면은 최대 손실폭도 13% 정도 양호해졌고, 손익도 896%, 아까 20일을 기다렸던 것보다 좋아졌죠. 10일로 해보면은 하락한 다음에 10일 잠깐 기다렸다가 매수하면은 최대 손실폭도 커지고 순익도 좀 줄어들었네요. 그러니까 하락이 일어난 다음에 30일 정도 기다리면은 최대 손실폭도 낮출 수 있고 순익도 높일 수가 있었어요. 이 백테스트 상으로는요. 한 40일 기다려볼까요? 40일 기다리면은 순익이 좀 감소하네요. 최대 손실폭은 약간 좋아졌는데, 그래서 마냥 오래 기다리는 것보다는 20에서 30일 정도 기다리는 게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 대기일이 길어지면은 최대 손실폭이 감소해요. 오래 기다릴수록 좋다는 건데, 근데 오래 기다리면은 순익이 떨어지니까 한 20에서 30일? 그러면 25일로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 최대 손실폭은 이렇고 순익은 좀 좋아졌네요. 투자하는 사람들마다 어떤 전략이 있을 때 나는 순익이 가장 높은 전략이 최고야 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고, 아니야, 최대 손실폭을 좀 줄이는 전략이 필요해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공격적으로 하느냐 아니면 좀 더 안정적으로 하느냐 그 차이겠죠. 그래서 이 하락 후에 며칠 대기했다가 매수, 그리고 또 하락하면은 청산하고 또 대기했다가 매수하는 그런 전략 괜찮은 것 같습니다. 커미션을, 그러니까 수수료를 한 0.1%로 해도 워낙에 이제 투자 기간이 길고 투자 횟수가 많지 않기 때문에 수수료에 의한 순익 감소는 그렇게 크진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전략은 아주 장기적인 투자를 하시는 분들께 적합하지 않을까 합니다. 왜냐면은 하락 후에 20일로만 쳐도 그냥 한 달을 매수 안 하고 이제 기다려야 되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좀 고통스러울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아니면은 절반 정도는 그냥 가지고 있고 하락 신호가 나오면은 한 절반을 매도하는 그런 전략을 쓸 수도 있겠죠. 매도한 다음에 그것을 다른 자산, 예를 들어서 채권이나 금이나 그런 것들에 투자를 해볼 수도 있겠죠. 재밌네요. 재밌는 전략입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방금 얘기했던 거, 하락한 다음에 이제 대기일이 있잖아요. 그 대기하는 동안에는 다른 자산, 예를 들어서 채권 ETF, 뭐 대표적으로 TLT 뭐 그런 게 있겠죠. 그런 것에 투자를 해보면은 유효했을까? 뭐 그런 게 궁금한 거죠. 왜냐면은 주식과 채권의 상관성은 음의 상관관계를 갖는다라고 알려져 있잖아요. 그래서 그것을 해보면은 재밌을 것 같습니다. 한 번에 가면은 너무 영상이 또 길어지니까 여기에서 한번 끊고 다음 영상에서 QQQ에 투자를 하지 않는 기간 동안에 채권 ETF, TLT를 매수했다면 과연 어떤 결과가 나왔을지 그것도 같이 이어서 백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다음 영상 이어서 시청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고맙습니다.